안녕하세요. 더원운동과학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무용교정 트레이너 김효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효라 트레이너입니다. 네, 발레 피트니스 저번 시간에 이은 근력 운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동작들로 구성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로 배워보실 운동법은 plank clam 동작 두 가지 응용 동작이 있으시고요. relevé plank 응용 동작 이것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plank clam 동작은 둔근 강화랑 코어 강화를 동시에 같이 하실 수 있는 운동법입니다. 자, 그럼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누워주시고요. 옆으로 누워서 자세를 잡아주시고요. 잠깐 이거 저기 컷 좀 해도 돼요? 얘 왜 너 연습했는데 왜 그래? 아무것도 안 가르친 거 마냥? <laughs> 자, 옆으로 이렇게 누워주시고. 자, 그러면 plank clam 두 가지 응용 동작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선생님 누워주시고요. 옆을 보고 누워주시는데요. 옆을 보고 누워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로 약간 바닥에 지지를 해주시고 다리는 양쪽 다리가 구부러진 상태이시고요. 양 발끝하고 엉덩이 끝, 팔꿈치하고 일직선 라인으로 처음에 맞춰주시고 준비를 하시면 되시고요. 첫 번째는 엉덩이 쪽하고 다리가 다 바닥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살짝 열어주실 거예요. 네, 이때에 발끝도 같이 한번 열어볼게요. 네, 좋아요. 다시 무릎을 닫아주시고 다시 바깥쪽으로 열고. 예, 요게 첫 번째 동작이시고요. 두 번째 동작 한번 해볼게요. 동작은 똑같이 준비 자세는 똑같은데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갈 거예요. 엉덩이를 살짝 들어볼게요. 조금 더 힘드시겠죠? 코어, 복부에 조금 더 자극을 받으시면서 동작 똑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무릎 바깥쪽으로 열고 제자리, 다시 한 번 더 무릎 바깥쪽으로 열고 제자리에 천천히 제자리 내려올게요. 내려오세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응용법을 사용하셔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꿈치로 지지를 해주시고 처음 준비 자세를 잡아주시고요. 5번씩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다섯, 내리고. 예, 응용 동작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 팔꿈치 지지하신 상태에서 엉덩이만 살짝 들어주세요. 예, 준비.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다섯, 내리고, 천천히 엉덩이 제자리. 예. 이 운동을 진행하시는 동안에 주의사항을 몇 가지 얘기를 드릴 건데요. 자세를 잡아주실 때에 첫 번째로 준비 자세를 잡으실 때 팔꿈치부터 엉덩이, 뒤꿈치 라인을 일직선으로 처음에 만드셔서 준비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팔꿈치로 바닥을 지지를 하실 때 겨드랑이 쪽에 약간 힘이 들어가게끔 팔꿈치로 살짝 몸쪽으로 당기셔서 운동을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좋으시고, 엉덩이를 들었을 때도 마찬가지 복부를 너무 힘을 풀고 계시면은 아래로 툭 떨어지고 어깨 쪽에만 자극이 오시니까 복부에도 약간 긴장을 주시면서 운동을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laughs> 자, 두 번째 르르베 플랭크 효과를 말씀드릴게요. 르르베 플랭크는 팔꿈치로 플랭크 포지션을 만드셔서 지지를 하시면서 발끝을 바꿔가면서 움직이셔서 전신 근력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발목 관절에도 조금 더 도움을 받으시면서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한번 서주세요. 네. 먼저 플랭크 포지션을 잡아주세요. 팔꿈치 바닥 대시고 다리를 뒤쪽으로 길게 뻗으셔서 처음에는 첫 번째 동작은 11자로 다리를 길게 뻗으셔서 엉덩이와 등 쪽은 평행하게끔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까치발 뜨듯이 발끝만 위로 올리셨다가 다시 내리고, 다시 발끝만 위로 up 들었다가 내리고, 다시 한 번 더 쓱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요거 진행하시는 동안에도 허리 쪽에 아치가 생기지 않게끔 살짝 배에 긴장을 주시고 진행을 해주시고요. 다시 살짝 내려오세요. 자, 발끝 모양만 뒤꿈치 붙여서 부채꼴 모양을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다시 무릎 들어서 플랭크 자세 유지. 예, 다시 평행하게 몸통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도 위로 up 다리를 들었다가 내려오시고, 다시 up 내리고, 다시 up 내리고, 천천히 무릎 바닥 대시면서 제자리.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르베 플랭크 첫 번째 동작을 먼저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팔꿈치를 지지하시고서 11자 다리를 만드시고 천천히 5번 준비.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천천히 제자리 무릎 내려오시고, 자, 바로 두 번째 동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발끝 모양만 부채꼴 모양으로 바꿔주시고 준비, 고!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천천히 제자리. 네. 이 르르베 플랭크 동작을 진행하시는 동안에는 아까 보시다시피 팔꿈치로 이렇게 지탱을 하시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는데 복부에 힘이 조금 부족하셔가지고 허리에 아치가 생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 아치를 없애주시면서 엉덩이를 살짝 말아서 복부의 긴장을 조금 더 유지하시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팔꿈치를 약간 안쪽으로 당기시면서 겨드랑이 쪽에 힘을 주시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숨찼어요, 진짜. 오글거림. 아, 에, 이, 오, 우.